Windows 돋보기란 무엇이며 화면을 확대하는 방법? 컴퓨터에서 글자나 이미지를 더 크게 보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Windows의 돋보기 도구는 바로 그런 기능을 합니다. 화면의 일부를 확대해주며 먼 거리에서 보거나 특정 부분을 확대하고 싶을 때 유용합니다. 게다가 Windows에 기본 포함되어 있어 따로 설치할 필요도 없습니다. 돋보기의 용도. 돋보기는 화면의 텍스트, 아이콘, 사진, 창 등 모든 것을 더 크게 보여줍니다. 작은 글자를 읽기 어려운 사람에게 특히 편리하며 화면이 너무 좁게 느껴지거나 모니터와 멀리 떨어져 있을 때도 도움이 됩니다. 가장 빠른 활성화 방법. 돋보기를 빠르게 켜려면 확대하고 싶은 위치에 마우스 커서를 두고 Windows 로고 키와 플러스 키를 누르면 됩니다. 끄려면 Windows 키 플러스 이에스씨를 누르세요. 아주 간단합니다. 설정에서 활성화하기. 수동으로 켜고 싶다면 시작 설정 접근성 또는 사용 용이성, 돋보기 활성화 순으로 이동하세요. Windows 십, Windows 십일 및 이전 버전에서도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확대 및 축소 방법. 돋보기가 켜진 상태에서 Windows 플러스 플러스 키로 확대하고 Windows 플러스 키로 축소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더하기 Alt를 누른 채 마우스 휠을 돌려 확대 수준을 조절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돋보기 표시 모드. 돋보기가 항상 전체 화면을 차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전체 화면, 화면 전체를 확대. 렌즈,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니는 확대창. 고정, 화면 일부가 고정된 영역에 확대되어 표시되고 나머지는 정상 화면 유지. 컨트롤 더하기 Alt 더하기 M으로 모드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확대한 상태에서 화면 이동. 확대된 상태에서는 키보드 방향키, 컨트롤 더하기 Alt 더하기로 포커스를 이동하며 마우스를 움직이지 않고도 다양한 영역을 볼 수 있습니다. 돋보기가 유용한 사람들. 시력이 약하거나 작은 글자를 읽기 어려운 사람. 작은 화면이나 먼 거리에 있는 모니터를 사용하는 사람. 작업, 편집, 디자인, 지도나 이미지의 세부 확대가 필요한 사람. 제한 사항 및 참고. 확대 배율이 너무 높으면 화면이 픽셀화되어 글자가 들쭉날쭉하거나 이미지가 흐려질 수 있습니다. 돋보기는 가볍고 무료지만 더 다양한 기능, 대비 향상, 음성 읽기 등 이 필요한 경우 전문 소프트웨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사용할 만한가? 화면을 더 잘 보고 싶거나 텍스트와 세부 정보를 쉽게 확대하고 싶다면 Windows 돋보기는 빠르고 편리하며 무료인 훌륭한 해결책입니다. 가볍게 시도해보면 복잡해 보이던 문제도 단축키 하나로 해결될 수 있습니다. 직접 사용해보고 일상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확인해보세요.